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왼손 엄지 손가락은 스윙 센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 그립에 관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그립을 잡을 때 특히 왼손 엄지손가락을 잡는 방법이나 위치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왼손 그립을 잡을 때 오른쪽으로 좀 감아서 잡는 스트롱 그립이나 왼쪽으로 좀 풀어서 잡는 위크 그립, 슬라이스 그립, 어떤 그립을 잡더라도 왼손 엄지손가락은 그립의 중앙부에 걸쳐 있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왼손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훅 그립을 잡건 슬라이스 그립을 잡건 스퀘어 그립을 잡건 왼손 엄지손가락은 그립과 항상 평행한 상태로 놓여 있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왼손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길지도 않게 너무 짧지도 않게 적당한 길이로 잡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왼손 엄지손가락의 적당한 길이 같은 경우에는 왼손을 어떠한 방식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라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최대한 편안한 상태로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로 적당한 길이로 잡는 게 중요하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이러한 식으로 왼손 엄지손가락을 잘 잡는 게, 좋은 위치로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럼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왼손 엄지손가락이 스윙 센서라는 측면으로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골프 스윙 같은 경우에는 이런 클럽의 움직임이나 내 손의 움직임을 눈으로 보면서 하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클럽이 어떠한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클럽 샤프트가 어떠한 각도로 움직이는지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클럽 헤드가 어떠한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클럽 샤프트가 어떠한 각도, 어떠한 궤도로 움직이는지 느끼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좋은 스윙을 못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 스윙은 내가 하고자 하는 스윙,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스윙과 실제로 되고 있는 스윙 간의 차이가 큰 편이기 때문에 좋은 스윙을 만드는 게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더 어렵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왼손 그립을 잡을 때 왼손 엄지손가락을 잘 잡았다면 왼손 엄지손가락이 움직이는 방향이나 움직이는 각도, 움직이는 궤도가 곧 클럽의 움직임과 거의 비슷한 각도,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느끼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나 클럽 샤프트의 각도, 궤도 같은 경우에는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왼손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그렇진 않거든요. 어떠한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어떠한 각도로 꺾이는지, 어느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 느끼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왼손 엄지손가락을 잘 잡았다면 왼쪽 엄지손가락이 스윙의 센서 역할을 하면서 클럽이 어떠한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제어한다고 해야겠죠. 이런 부분들이 쉬워지기 때문에 좋은 스윙을 하는데 분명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왼쪽 엄지손가락은 이런 스윙의 무게감을 느끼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골프 스윙은 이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트랜지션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굉장한 무게감이 발생이 되는데요. 이때 발생되는 무게감이나 클럽의 반동을 될 수 있으면, 가능하다면 왼쪽 엄지손가락이 느끼는 게 좋습니다. 이런 클럽의 무게감이나 반동을 왼쪽 엄지손가락이 느껴야지만 왼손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 엄지손가락을 잘 못 잡았다면 이런 클럽의 반동이나 무게감을 오른손이 느끼게 되고 결국 오른손이 그 반동과 무게감을 느끼며 힘이 들어가서 오른팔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골프 스윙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윙을 해서 공을 치는 동작이죠. 이런 스윙하는 방향이나 회전하는 방향으로 봤을 때 앞에 있는 근육이나 부분들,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근육이나 부분들이 힘을 써야지만 강하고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왼쪽 엄지손가락이 클럽의 무게감이나 반동을 느껴줘야지만 왼팔에 힘이 들어가서 왼쪽에 있는 근육들이나 왼쪽에 있는 부분들을 이용해서 강하고 빠르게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골프 스윙은 잘 치는 분들이나 잘 못 치는 분들이나 처음 배우시는 분이나 오랫동안 하신 분이나 골프 스윙은 무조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 변하기도 하고 매 시간마다 매 분마다 변하는 게 골프 스윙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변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그립입니다. 네, 골프 스윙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되는 부분이 그립이기도 하고요. 그립을 점검하고 그 다음에 스윙을 확인하는 게 올바른 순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그립을 잡았다면, 특히 왼손 엄지손가락을 잘 잡았다면 왼손 엄지손가락이 클럽의 움직임이나 클럽의 방향, 샤프트의 각도, 샤프트의 궤도를 잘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스윙의 문제점을 찾고 좋은 스윙을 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은 스윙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